지방소멸 위기를 극복하고 지방의 발전을 위해 함께하는 지방시대를 만들어갑니다. 지방시대를 열다 오늘은 김하수 청도군수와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군수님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네, 여기 이렇게 그 자켓에 꽃이 이렇게 장식이 있는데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예. 아, 예. 청도가 반시가 제일 유명한 곳입니다.
네. 네.
그 반시 꽃입니다. 그게 감꽃입니다.
그렇게 이렇게 액세서리를 이렇게 만들었군요.
예. 예. 예.
참 예쁩니다. <laughs> 네.
예. 선물 드리겠습니다.
아이고, 아닙니다.
<laughs>
자, 사회복지사를 시작으로 경북 도의원 재선 당선 이후에 지금 이제 청도군수로 지역을 이끌고 계신데 누구보다 청도를 잘 알고 계셔서 행정 철학도 좀 남다르실 것 같습니다.
예. 예.
어떠세요?
아, 예. 제가 15년 전 처음 정치를 시작할 때 제 가슴 속에 오직 한 가지가 담겨 있었습니다.
네.
그것은 바로 국민 행복이 제 정치 철학이었습니다.
네.
지금도 그 마음은 단 한 번도 변함이 없고 사회복지사 시절부터도 사람이 먼저다라는 신념으로 살아왔습니다.
예.
예, 그래서 외형적인 성과도 중요하지만 사람 중심이 되는 세상을 만들어야겠다. 그래서 따뜻한 청도 공동체를 만드는데 제가 가장 큰 가치를 두고 있습니다.
예. 네.
무엇보다도 저를 가장 뿌듯하게 하는 것은 그 국민들의 삶이 조금 더 나아졌다.
네.
또 내일을 기대하며 살아갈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네.
바로 그 변화가 제가 걸어온 길에 가장 값진 의미가 담겨 있다 생각합니다.
네. 지역에서 살림살이가 좀 나아졌다라는 얘기를 들을 때 가장 보람이 있으시겠어요.
예, 예,
예. 청도군에서 이 단기 성과보다 장기 전략을 중심으로 정책을 이제 펼치고 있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최근에 중장기 비전을 선포하셨죠?
예. 아, 네.
네.
지난 6월 26일 날 청도의 미래를 따듬기 위해서 제 비전 2040 중장기 희망 프로젝트를 선포했습니다.
네. 2040이요?
예, 2040 중장기 희망 프로젝트를 선포했는데 이번 계획은 AI 시대 그리고 기후위기, 인구 감소, 초고령화 등 복합적인 문제들을 대응하기 위해서 청도의 지속 가능한 성장을 준비하기 위해서 마련을 했습니다.
네. 네. 예.
따라서 첫 번째 글로벌 평생 교육 선도도시를 만들고 두 번째 디지털 문화 관광도시, 세 번째 명품 농업도시, 네 번째 고품격 에코 라이프 도시로 4대 목표를 설정을 했습니다.
네. 네.
이를 실현하기 위해서 8대 분야 10대 프로젝트, 153개의 과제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네.
이러한 계획을 통해서 국민 모두가 행복을 체감할 수 있도록 할 수 있는 것을 통해서 청도의 미래를 다듬어 가겠습니다.
네, 4대 목표 아래 8대 분야 10대 프로젝트 153개의 세부 과제까지 추진하고 있다는 말씀을 해주셨는데 먼저 인구 정책에 대해서 좀 여쭤보겠습니다.
예, 네, 예,
청도군의 만 65세 이상 인구 비율이 44%라고 들었는데 지역 어르신들의 가장 큰 관심이 어떤 부분입니까?
예, 그렇습니다. 예, 무엇보다도 어르신들께서 걱정하는 것이 건강과 삶의 질입니다.
그렇죠.
예, 그 어르신들은 사회적 정서적 고립으로 이어지기 쉽기 때문에 고립 예방 정책을 먼저 수립해야 되고 특히 의료 서비스에 대한 욕구가 굉장히 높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는 청도군은 대표적으로 65세 이상 어르신들 대상으로 그 대상포진 무료 접종 실시하고 있고 치매 안심센터를 운영하고 그리고 방문 건강관리 사업과 타병원과의 원격 협진 등 의료 접근성을 높이기 위해서 다양한 정책들을 추진 중에 있습니다.
네. 예. 네. 그렇군요.
또한 심리적 고립을 예방하기 위해서 공무원 복지 도우미 제도를 활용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정서적 지지도 적극 지원하고 있습니다.
네. 공무원 복지 도우미라면은 공무원들이 어떻게
네. 아, 예.
네.
공무원 복지 도우미는 복지 사각지대를 해소하기 위해서 맞춤형 복지 제도입니다.
예. 네.
취약계층 한 가구마다 전담 공무원을 배치해서 1대1 매칭해서 정기적으로 안부를 묻고 또 명절 또는 특별한 날에는 직접 방문을 하고 대화를 하고 불편사항을 해소하고 있습니다.
아. 예. 네. 네.
그리고 현재 취약계층 630세대와 우리 공무원들 1대1 매칭되어 있습니다.
그럼 공무원 630명이 1대1로 전담하고 있는 거군요.
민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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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이번에 이제 비전 2040 청도군 중장기 발전 계획을 발표를 하셨는데 여기서 이제 노인 복지를 위한 정책을 강화하겠다 이렇게 강조를 하셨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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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떤 점에 특별히 좀 주력을 하고 계시는지요?
네, 초고령 사회의 선제 대비를 하기 위해서 청도군 AI를 기반으로 하는 청도형 디지털 안심 치매센터를 운영하여 치매 예방부터 진단, 치료, 재활까지 통합적으로 지원하는 스마트 돌봄 체계를 구축해 놓았습니다.
네. 네.
이를 통해 어르신 스스로가 건강관리를 하도록 해서 가족과 지역사회가 돌봄 부담을 어느 정도 해소시키고자 합니다.
네. 예. 또 어르신들의 안전을 좀 지키고 일상의 불편을 줄여주는 뭐 특별한 제도나 정책도 마련하고 계시다고요?
예, 대구 경북 최초로 318개 경로당에 영상 비상벨을 설치하였습니다.
네. 비상벨이요?
예, 통합관제센터와 직접 연결되어져서 실시간 응급 대응 체계를 구축해 놓은 제도입니다.
오. 네. 영상으로 했으니까 상황을 더 면밀하게 확인할 수 있겠네요.
예, 예, 빨리 볼 수 있죠. 예. 지난해 이 비상벨을 통해서 응급상황에 처한 80대 어르신을 생명을 구한 사례도 있습니다.
네.
예.
그렇군요. 예.
또한 생활민원 바로 처리반을 운영해서 전기 수리, 그리고 창호 및 계량기 파손 등도 수리를 하고 있고, 생활민원을 신속히 처리할 뿐만 아니라 비용 부담 없이 어르신들의 불편을 해소해 나가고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지금까지 1,700건 이상의 민원을 해결하였고, 앞으로도 생활안전점검도 확실하게 챙겨나갈 것입니다.
어르신들의 건강과 또 생활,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한 복지 환경도 강화해야 되겠지만 지방소멸 위기 극복을 위해서는 청년들이 유입돼야 하지 않습니까? 인재 양성과 청년 유입을 위해서 좀 어떤 정책을 펼치고 계실지요?
네, 지방소멸 위기의 극복의 핵심은 젊은 층의 유입과 정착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이를 위해 청도군은 청년들이 들어와 안정적으로 정착할 수 있도록 주거와 출산, 양육에 집중 지원하고 있습니다.
네.
그 예로 24시간 아이 돌봄 서비스와 창업 지원 정책, 월 1만 원 주택에서 월 10만 원 주택까지, 그리고 빈집 재생 사업으로 주거 부담을 대폭 줄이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특히 우리 청도에 약 3,500억을 투입되는 자연드림 파크를 조성 중에 있습니다.
예.
1,000명 이상의 정주인구와 700명 이상의 청년 일자리가 창출되어져서 청년들이 경제적 활동하는 데 어려움을 해소시켜 놓고 있습니다.
오. 네. 그렇군요.
이처럼 다양한 정책을 통해서 청도군은 청년이 머무르고 성장할 수 있는 미래의 청도군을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네. 저희 프로그램에서 최근 그 청도군이 운영하는 24시간 어린이집 돌봄 서비스 소개를 한 적이 있었거든요.
아, 그래요?
예.
예.
이제 막 정식 운영을 시작했다고 들었는데 뭐 주민들의 반응은 어떻습니까?
예. 예. 아, 네. 24시 어린이집 돌봄 서비스는 보호자의 야근이나 또는 출장 시 아이들을 맡길 수 있는 서비스로 현재 시범 중입니다.
네.
그렇지만 보호자들의 만족도가 매우 높습니다.
네.
그리고 앞으로도 24시간 거점 돌봄센터 세 곳을 더 마련하여 일가정 양립을 적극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인구 소멸 위기에 처한 많은 지자체가 젊은 부부를 위한 저출생 관련 정책을 정말 많이 마련하고 있는데 청도군에서만 펼치고 있는 어떤 특별한 저출생 관련 사업이 있다면요.
예.
소개해 주십시오.
네, 예, 있죠. 청도군은 저출생 극복 TF단을 운영해서 전국 최고 수준의 차별화되는 지원 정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네. 네.
특히 출생에서 청년까지 생애 단계별로 최대 1인당 2억 5,700만 원을 지원하며 지원 내용은 출산 축하금, 산모와 신생아 건강관리, 청년 주거, 창업 지원 등 폭넓게 지원하고 있습니다.
예.
또한 경북 최초로 보건소 내 소아 어린이 청소년과를 그리고 산부인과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오.
그리고 민간 주도의 청도형 자생 돌봄 공동체도 성공적으로 확산 중에 있습니다.
네.
앞으로 8곳을 더 확대할 것으로 기대되고 아이 놓고 키우기 좋은 청도를 만들어 저출생 문제를 꼭 극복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지역에 실질적으로 필요한 정책은 지역민들이 가장 잘 알기 때문에 지역민들과 소통이 가장 중요하지 않습니까?
예. 예.
청도군의 어떤 남다른 소통 통로가 특별하게 있는지 궁금한데요.
네. 청도군은 국민의 군정의 중심이라는 원칙 아래 국민 아이디어 프리토크, 주민 라운드 테이블, 그리고 읍면 타운 hall 미팅 등을 통해 국민의 목소리를 폭넓게 듣고 있습니다.
네. 네. 네.
특히 올해 전국 최초로 우리 군 9개 읍면을 통해서 타운 hall 미팅을 개최하였습니다.
오.
현장에서 80개가 되는 제안서가 들어왔고 그 제안을 지금 하나하나 준비해 나가고 있다 보니 주민들의 만족도도 매우 높았습니다.
예. 어깨가 무거우시겠어요.
예, 앞으로도 찾아가는 예산학교, 국민의 아이디어 공모사업 등을 통해서 국민 참여의 기회를 대폭 확대해 나갈 것입니다.
<laughs> 네. 자, 마지막으로 이 전국의 지자체가 새 정부 국정과제 지역 현안을 반영하기 위해서 힘을 싣고 있는데 청도군이 새 정부에 바라는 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새 정부는 지방의 자율성과 재정 권한을 과감히 이양해서 지역 스스로 미래를 설계하고 실행할 수 있도록 권한을 주어야 할 것입니다.
네.
특히 청도군은 화랑도 정신과 새마을운동의 발상지며 그러다 보니 역사적 상징성과 정신적 가치를 고이 간직한 곳입니다.
네.
만약 새마을중앙연수원이 청도군으로 이전된다면 인구 소멸 지역으로서 청도군은 지방시대를 선도하는 성장 모델이 될 것입니다.
네. 아하. 네.
이를 통해서 새마을운동 정신을 계승하는 전국적 거점이자 지역 균형 발전과 지방소멸 극복의 모범 사례로 큰 역할을 할 것이라 생각됩니다.
네. 지방시대를 열다 오늘은 지방소멸 위기 극복을 위해서 복지 공동체 소통을 강화하고 있는 청도군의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김하수 청도군수였습니다. 군수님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